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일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미주백 어머니 계좌 칠월 결산을 하고자 합니다. 어머니 배당 주식 일 개월 동안 등락을 살펴보면 TQQQ 육 점 이팔 퍼센트 상승, GPIQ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, GPIX 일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평가금 육백사십만 원 상승했고 총 평가액은 일억 삼천팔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차트 보시면 꾸준히 상승하는 거 보이시죠? 이번 칠월은 티큐큐큐가 분기 배당금 약간 들어왔고요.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칠월부터는 기존 배당금이 칠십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현재 어머니 계좌는 원금이 일억 천만 원이고요. 수익금은 이천팔백칠십이만 원, 수익률은 이십육 점 십일 퍼센트입니다. 배당금 천칠백삼십오만 원 포함하면 사천육백칠만 원 수익의 수익률 사십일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. 이번 달에는 어머니와 막내 이모님 모시고 점심 먹고 왔고요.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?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주백이었습니다.